안녕하세요, 빡쌤이에요. 지금 저의 복장은 바로 자전거 복장이에요. 하지만 이 복장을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단 1분이라도 시간을 사용하셔야 돼요. 그 귀찮음 때문에 한 번이라도 더 자전거를 탈 기회가 없어질 거예요. 아무런 준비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어야만 해요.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귀차니즘과 게으르게한테서 벗어날 수 있어요. 필요 없고요. 필요 없어요. 그래도 안경을 써야 되니까. 자, 이런 거, 빕, 그 다음에 cleat shoes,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. 바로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어야 돼요. 잠시만 준비하고 올게요. 돌아왔어요. 보기가 좋지만은 않지요. 하지만 여러분들 집에서는 편안한 복장을 할 것이고요. 특히 자고 일어나서는 더 간단한 복장으로 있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바로 시작하실 수 있는 것이 첫 번째 요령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 준비하실 것은 물 한 컵이에요. 먼저 한 컵 마시고요. 한 모금만 마시면 좋아요. 그리고 바로 시작할 건데요. 신발도 필요가 없어요. 여러분들이 집에서 사용하시는 실내화 그대로 신으시면 돼요. 실내화의 깔창이 부드럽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페달링 감각을 쉽게 찾으실 수 있어요. 슬리퍼 신고 잠옷 입고 바로 시작하시면 훨씬 좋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딱 10분만 하실 거예요. 하루에 한 번. 이것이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첫 번째 단계예요. 손 놓고 온 몸을 이용해서 페달을 돌리는 거예요. 흐느적거려도 되고요. 앞뒤로 좌우로 팔을 벌렸다가 들었다가 스트레칭도 하시고요. 그리고 최대한 과도하게 몸을 트위스트 해 보는 거예요. 기아는 좀 가볍게 하고요. 처음에 5분 동안은 간단하게 그리고 가볍게 진행을 하시는 것이 중요해요. 이때 지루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음악을 한 곡 들으셔도 좋고요. 5분은 지키시면 돼요. 일단 자전거 위에 올라오는 것이 목적이에요.
쉽지만은 않아요, 처음부터. 그래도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. 매일 시작할 수 있도록 난이도는 가장 낮추는 것이 좋고요. 운동할 시간을 따로 만들지 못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일어나서 와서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. 무조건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기 전에 시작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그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운동량 부족이 그 첫 번째 원인이에요. 운동을 따로 시간과 장소를 내서 하시는 것이 아니고 자전거가 없다면 계단에서도 할 수 있고요. 제자리에서 팔굽혀펴기 그리고 런지도 가능해요. 대신 걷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. 이유는 시간 대비 운동 효과가 매우 떨어지는 거예요. 그 시간이면 여러분들의 다양한 운동 그리고 자기개발, 휴식 그리고 업무를 보실 수 있어요. 그렇다고 걷기가 나쁜 운동은 아니에요. 매우 강력한 항산화 운동이고 힐링 운동이고 정서적으로 매우 좋으며 그리고 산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뇌 영향 그리고 정신 건강에도 매우 좋은 것이 바로 걷기예요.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은 대사증후군, 특히 당뇨라는 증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바로 그 영상이기 때문에 달리기가 아니라 저 빡쌤과 함께하는 자전거 훈련이에요. 자, 5분 동안은 손을 놓고 온몸을 이용해서 전신 페달링을 했다면 나머지 5분은 핸들을 잡고 상체의 움직임을 최소화시키고 다리의 근육을 이용을 해서 무릎을 쭉쭉 펴보시는 거예요. 특히 이 햄스트링과 엉덩이 근육이 긴장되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쭉쭉 깊이 깊이 밟아보시는 거예요. 평소에 저 빡쌤네 페달링은 아니지만 지금의 목적은 여러분들의 근육 활동 그리고 근육의 자극을 주기 위해서 하는 페달링 방식이에요. 자, 요때는 기어비가 조금 더 무거워도 괜찮아요. 쭉쭉 쭉쭉 5분 동안 하시는데 이땐 조금 더 신나는 음악을 가지고 해주시면 좋아요. 처음에는 한 곡으로 시작해서 다음에는 한 곡을 더 늘리는 과정이에요.
자, 그런데 이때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될 것 한 가지. 당이 있으신 분들이 당 때문에 드시는 것들이 굉장히 조심스러워요. 그렇다고 해도 좋은 음식들을 조심스럽게 못 드시면은 안 좋아요. 특히 물을 잘 드시고요. 특히 채소들을 많이 드시는 것이 좋아요. 이 섬유질이 여러분들의 당 수치를 조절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양소예요. 여태까지는 단백질, 지방, 탄수화물만 영양소라고 했지만 지금은 미네랄, 비타민도 영양소고 그리고 섬유질도 영양소로 파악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5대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. 특히 대사증후군이 있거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이 영양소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이 첫 번째고, 두 번째가 인슐린 저항성, 특히 운동대사가 부족해서 만들어지는 현상이에요. 이 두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 빡쌤과 함께 하는 거예요. 지금 빡쌤이 말하기가 살짝 힘들어하죠? 이것이 세 번째 포인트예요. 열나고 숨차고, 이 과정을 반드시 여러분들은 느끼셔야 돼요. 열나고 숨차고. 첫 번째 단계, 저 빡쌤과 함께 시작해보는 거예요. 올 한 해 55주 동안 여러분들하고 할 건데 매주 일요일 저녁 8시에 본 영상은 나갈 것이고요. 다음 두 번째 단계에서는 지금보다 조금 더 난이도를 높이고 조금 더 운동량을 늘려보도록 할게요. 말하기가 힘들 만큼 숨차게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살짝 땀이 나는 것 보이시죠? 이것은 다음 단계에서 할 거예요. 지금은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따라오지 않으셔도 돼요. 이번 첫 번째 수업에서는 전반 5분만 하고 바로 샤워하러 가셔도 좋아요. 중요한 것은 매일 10분씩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. 이 매일 10분을 꾸준히 오랫동안 해주시는 것이 목표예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귀차니즘과 게으르게가 개입할 여지가 없도록 아주 간단하게 그리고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그 어떤 핑계거리도 만들어지지 못하는 상황에서 연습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빡쌤이었고요. 다음 주 일요일 8시에 만나 뵐게요. 감사합니다. 마지막 한 가지만 더, 물 마시는 거 조금씩 자주 마시는 거 중요하고요.
아우, 시원해요. 자, 이거 광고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매우 중요한 포인트예요. 여러분들 웜업 아시죠? 운동하시기 전에 몸 푸는 거예요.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. 바로 쿨 다운이에요. 그것은 여러분들이 근육에 운동을 자극을 시켜두고는 근육한테 에너지를 보내놓고는 그 근육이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에너지는 근육 사이에 남아 있다가 산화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근육들이 손상될 수도 있고 급격한 근육의 노화가 발생되게 되는 거예요. 아직까지 시작 단계이니까 큰 차이는 없겠지만 이 습관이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오랫동안 운동을 하신 분들한테 매우 심각한 데미지로 만들어질 수 있어요. 반드시 운동이 끝나고 나서는 적당한 수준까지 안정될 때까지 운동 과정을 지속하시면서 심장 박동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쿨 다운 정말 중요해요. 지금까지 빡쌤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 자, 준비물은 여러분들의 의지예요. 그리고 물 한 컵 드시고요. 그리고 가능하면 심박계를 사용하셔서 여러분들의 운동 실력을 수치로 객관화되어 있는 여러분들의 실력을 기준으로 운동량을 늘릴지 아니면 운동 시간을 늘릴지 결정하실 수 있어요. 이 부분도 저 빡쌤하고 함께 상의해 주시기 바래요.